대화면에 빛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오늘 하루 꽤 충격적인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거울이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인 김양재가 자신의 품격을 인정받아 널리 사랑받는 가수 황영웅에게 대형 건물을 증정한 것인데요. 제가 들고 있는 입장문에 따르면 황영웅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더오리엔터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였다고 합니다. 황영웅은 그의 재능과 열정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고복수 가요제에 입상, 이후 여러 지방 공연을 통해 자신의 명성을 더욱 확실하게 쌓아가게 되었습니다. 더우리 엔터테인먼트는 아직 국내 전체적으로는 작은 규모의 회사일지라도 황영웅의 합류로 인해 상당한 발전의 기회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영향력은 이 회사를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뉴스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양재 대표는 사십오억 원에 달하는 사옥의 모든 경영 권한을 황영웅에게 넘겼습니다. 이 사옥은 피씨 뮤직이 이전에 연습 및 임대 장소로 사용하려고 투자하여 구입한 건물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황영웅에게 경영권이 주어져 이 건물의 운영 및 이용과 관련한 모든 결정은 황영웅이 하게 되었습니다. 김양재 대표는 황영웅이 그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의 열정과 재능은 저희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가진 것을 돌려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감정을 표현하였습니다. 황영웅 역시 이러한 결정에 대해 큰 충격을 받았으나 그와 김양재 대표와의 두터운 인연과